제가 이밤중에 어디 가냐면요, 저기 어, 빨래방 가서 오백 원짜리 좀 바꿔서 음, 동전 뒤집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. 날씨도 덥고 해서 작업실에 있는 것도 좀 지루하고 그래서 나왔어요. 뭐가 나올지 모르지만 이만 원 정도 빨래방에서 거슬러서 가져와야겠죠. 너무 많이 오백 원을 빼오면 빨래방 하시는, 빨래방 운영하시는 분이 많이 힘들어요. 왜냐면 나중에 그거 다시 채워 넣어야 되거든요, 잔돈을. 그래서 오늘 한 이만 원 정도 빨래방 주인장님께는 좀 죄송하지만 이만 원어치만 받아갈게요. 아, 오늘 빨래방에서 바꿔오는 오백 원 동전 중에서 특년도 동전이 뭐 한두 개만 나와도 성공이겠죠. 농협 같은 데에서 뭐 은행에 가서 뭐 한 자루씩 갖고 와도 천구백팔십칠 년은 뭐 한두 개 하나 나오기 힘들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그냥 음, 궁금해서 한번 가보는 거예요. 뭐 특별한 동전이 나올 거라는 생각은 별로 안 하고 있습니다. 한번 도전해 본다는 거에 의미를 두겠습니다. 우리 동네에는 빨래방이 저쪽으로 가면 하나가 있어요. 거기서 사람들이 있는지 주인이 있는지 살펴보고 이만 원어치, 딱 이만 원어치만 바꿔서 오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저쪽 구석에 빨래방이 보이네요. 거의 다 와갑니다. 여기가 빨래방이고요. 빨래방에 씩씩 돌아가고 있습니다. 잔돈을 바꿔야 돼. 은행은 카드 지폐. 어? 왜 오백 원이 안 나온 거지? 오늘 지폐를 넣는데 카드, 아, 잔돈 바꾸는데 넣어야 되는데 카드, 카드 나오는데 있네. 잘못, 잘못, 잘못 넣었어요, 돈을. 그러니까 카드는 카드로 나왔네. 바보 같은 짓 했네요. 이게 카드로만 나와가지고 지폐를 여기를 넣어야 되는데 이만 원 가져왔는데 카드로 발급받아가지고 그러면 오천 원만 더 해야 돼. 카드를 써야 되는데 이거 어떻게 쓰지? 이거 여기, 여기 아 이거 동전으로 해야 되는데 카드로 발급받았어.
이 동네, 이 동네 사람들은
<laughs> 이거 여기 와서 써야 돼. 여기밖에 못 쓰는 거잖아요, 그쵸? 아, 이거 큰일 났네. 이걸 뭐 물건을 사갖고 갈 수도 없고. 섬유유연제를 몇 개를 사야 되지 그러면? 열여섯 개를 뽑아가야 되나? 잔돈을 빼려고 그랬는데 안 쓸 거니까 섬유유연제를 음, 걸렸어요. 오백 원 남았습니다. 오백 원. 빵어. 이거 얼마나 많이 남았? 섬유유연제만 만 원어치 뽑았어요. 오백 원짜리를 바꾸지 못하고. 헛돈입니다. 섬유유연제. 카드 충전기에다 만 원 넣어서 섬유유연제 이십 봉 동전교환기에서 만 오천 원 바꿨어요. 이 정도로 만족하고 가야죠.
음, 허탈합니다. 참나. 섬유유연제 이십 봉 사갖고 가요. 이 봉다리에 있는 게 섬유유연제 이십 봉이에요. 오백 원짜리는 계획했던 이만 원을 못 바꾸고 만 오천 원만 바꿨어요. 지금 가서 섬유유연제 만 원어치 산 것을 마, 어, 손해를 만회할 수 있을지 만 오천 원을 동전 뒤집기 해보겠습니다. 거기서 하나라도 나와줘야 될 텐데 아무것도 안 나오면 오늘 완전 빵입니다. 그럼 좀 이따 밝은 곳에 가서 작업실에 가서 빨래방 뒤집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가서 이만 오천 원어치 바꿔온 거예요. 만 원을 잘못 넣어가지고 이 카드로 나와가지고 돈을, 돈으로 어떻게 다시 받을 수가 없어서 섬유유연제 이십 봉을 갖고 왔어요. 그리고 나머지 만 오천 원. 아, 이걸 한번 뒤집어 보려고요. 이제 뭐가 있으려나? 섬유유연제하고 카드는 나왔고, 이천십육 년, 이천십일 년, 이천팔 년, 이천십일 년, 이천육 년, 이천구 년. 이천구 년 좀 기약이 귀한데 이천십 년 회전에러 뭐가 있, 없지. 이천일 년, 천구백구십육 년, 이천일 년, 이천일 년, 이천이 년, 이천칠 년, 이천이 년, 이천십이 년, 팔십삼 년. 근데 뭐 팔십삼 년 옛날 거래도. 이천팔 년, 천구백구십팔 년이 아니라 구십구 년, 이천일 년, 이천십일 년, 이천일 년, 이천 년, 팔십팔 년. 팔십팔 년은 이렇게 저 아민 상태가 좀 약해서 이 글씨가 없는 게, 글씨가 약한 게 많더라고요. 이천오 년, 이천십육 년, 이천십이 년, 이천십 년 회전, 회전, 회전 아니죠. 이천십 년 한 번 더 도전. 식, 식, 에이씨, 이, 예, 칠 년, 이천육 년. 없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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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. 이게 이만 오천 원인데 세제, 세제가 만 원어치라고 생각하고 카드는 기념이고 이 동전은 뭐 꽝이고 이 정도입니다. 이 정도에도 뭐 만족해야죠. 뭐 어떡하겠습니까. 이, 이 영상이 어떻게든 잘 마무리가 되었네요. 제가 오백 원짜리 가져와서 그 거기 영업하는데 방해가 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끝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